안녕하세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대표 김정민입니다. 자, 이번에는 정체성을 잃어가고 있는 휘트니스 클럽. 자, 예전에 이제 휘트니스 클럽이라는 것이 생긴 지는 꽤 됐죠. 근데 그 이전에는 자, 헬스 클럽이 많았습니다. 그 헬스 클럽 이전에는 뭐였냐? 육체미였죠. 육체미가 헬스클럽으로 명칭이 변하고, 자, 헬스클럽들이 있는데 거기에 다양한 종목이 좀 결합이 되면서 이제 휘트니스 클럽이라고 좀 더 이제 대형화가 됐습니다. 휘트니스 클럽은 웨이트 이제 중심의 어떤 운영 체계에 부수적으로 요가라든지 그런 이제 GX 프로그램이 결합된 형태라고 볼 수 있는데요. 휘트니스 센터라고 불릴 수 있는 거는 전문적인 어떤 그런 부분들이 다 포함되어 있고, 또 수영이라든지 어떤 그런 종목이 더 대형화된 것을 가지고 우리가 센터라고 할 수가 있고요. 클럽은 거의 이제 규모가 좀 작은 웨이트 주 종목에 이제 GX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이제 포함이 된 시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정체성을 왜 잃어버렸냐? 자, 헬스클럽, 처음에 육체미 헬스클럽. 자, 거기에는 PT라는 게 없었습니다. 그건 무슨 뜻이냐면 거기에 운동을 하러 오는 모든 이제 회원님들이 관장님과 이제 트레이너의 지도를 받았었습니다. 자, 그분들은 다 지도를 하러 일을 하고, 자, 관장님 역시 저녁 시간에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운동도 알려주시고 했죠. 자, 그러면서 이제 휘트니스 클럽이라는 명칭이 사용되면서 약간 이제 정체성을 잃어가기 시작합니다. 뭐냐? 자, 휘트니스 클럽에 등록하는 모든 회원의 어떤 건강을 생각하고 목표를 이루어줄 이제 그런 생각을 가져야 되는데, 주변의 어떤 저가 경쟁에 의해서 일단은 그 회비가 많이 낮아지게 되고, 또 그런 어떤 매출이 부족한 상태에서 개인 트레이닝으로 매출을 올리려는 그런 상황에 이제 직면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 휘트니스에서 근무하는 모든 선생님들은 이제 PT를 하려고 노력을 하게 되죠. 왜? 위에서 매출적인 압박을 주기 때문에. 그래서 PT라는 거를 가지고 일반 회원님들께 세일즈를 하게 됩니다. 세일즈. 자, 그러면 또 그렇게 해서 PT가 등록이 되면 그 선생님들은 이제 PT를 하고 있죠. 자, 그러면 그 시간에 일반 회원님들은 무방비 상태가 됩니다. 자, 무방비 상태. 자, 그러면 과연 휘트니스 클럽은 무엇인가? 어떤 몸의 건강이라든지 다이어트라든지 어떤 그런 목표를 갖고 여러분들이 찾아주시는 곳이에요. 일반 분들이 찾아주시는 곳이죠. 그런데 그런 목표를 하러 거기를 가는 이유, 모르니까 알려줘야지 하지. 그래서 갑니다. 그런데 처음에 등록할 때 제가 예전에 이제 영상으로 또 얘기를 했지만 뭐 무료 PT라고 해서 뭐 살짝 뭐 조금 알려주더니 PT도 아닌 것 좀 하다가 뭐 PT 안 받는다니까 다가오지도 않고, 그리고 뭐 이제 가격은 많이 낮으니까 또 뭐 할인 30% 50% 한다고 해서 사람은 바글대고 또 선생들은 PT 한다고 다 저기가 있고, 자, 그러니까 이제 일반 회원들 이제 그 환불 받고 그만두시고, 그러다 보면 이제 매출이 적어지니까 휘트니스 망하는 거죠. 자, 그게 바로 정체성을 잃어버려서 그렇습니다. 자, 일반 분들의 어떤 몸의 변화를 위한 어떤 체계가 잡혀있는 기존의 정통 이제 헬스클럽이나 휘트니스 라인이라면 일반 분들이 많이 찾아주실 수밖에 없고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은 어떤 그런 너무 이제 비용에 대한 그런 돈에 대한 너무 상업적인 부분으로 치우쳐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정체성을 잃어버린 상태에서는 이제 뭐 승산이 없습니다. 뭐 일반 분들이 뭐 무슨 우리 여러분들이 뭐 바보도 아니고 가서 본인이 느끼고 이런 부분 아니었다. 그러니까 안 다니는 거 뻔한 거죠. 그러니까 어떤 그런 정체성의 변화가 있음을 알고 다시 돌아가려는 본분에 충실하려는 그런 또 업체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게 또 질적인 어떤 승부가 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런 부분에서 웨이트 분야에 대한 수준은 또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전문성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그렇게 방문해 주시는 여러분들도 또 그만큼의 효과를 볼 수 있는 세상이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일반인 분들이 딱 제 얘기를 들으시면 아, 맞아. 겪어봤거든요, 다. 아, 맞아. 근데 옛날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옛날엔 그렇지가 않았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도 뭐 관장님이 전문성이 이렇게 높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이제 최대한 알려달라는 거 알려주시고 막 이렇게 하셨어요. 다 다니면서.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없어지면서 어떤 그냥 회사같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한번 좀 생각해 보시고 돌아보셔야 될 분들은 돌아보시고 또 그런 데를 선택하시려는 여러분들은 한번 좀 생각을 해보고 운동을 하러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체성을 이제 잃어버리고 이상한 데로 가고 있는 이제 휘트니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려봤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싫어요 눌러주셔도 됩니다. 자, 여러분들 올바른 정보를 아시고 또 변화될 부분은 자신 있게 용기 있게 또 바꿔야 됩니다. 그대로 가다 보면 휘트니스 분야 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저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피트니스 올공 대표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